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감의 김지림 변호사입니다. 2021년 2월 18일 공감의 성소수자팀 변호사 3명 모두 행정법원에 다녀왔습니다. 동성 배우자에게도 건강보험상의 피부양자 지위가 인정되어야 한다라는 취지의 소송을 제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피부양자 제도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예를 들어 이성 배우자의 경우에는 한 명이 일을 하고 한 명이 일을 하지 않아서 소득이 없는 경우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직장 가입자로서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는다면 일을 하지 않는 반대편 이 배우자가 피부양자로서 건강보험의 혜택을 자연스럽게 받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동성 배우자의 경우에는 피부양자로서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리하고 있는 원고는 동성 파트너와 2017년부터 혼인의 의사를 가지고 공동생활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대외적으로 결혼식까지 치르셨습니다. 이분들은 2020년 초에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에 한 명이 자신의 피부양자로서 등록될 수 있는지 질의를 하셨고, 공단에서 그렇다면 동성 커플인 경우에는 사실혼 배우자로서 신청을 하면 된다라는 답변을 받아서 그 요구되는 서류를 모두 갖추어서 신청을 하시고 등록이 되셨습니다. 사실 동성 커플로서는 이제 피부양자로 등록되었다라는 것이 큰 이슈였기 때문에 2020년 말 정도에 신문 기사로도 또 기사화 됐었는데요. 이분들이 피부양자로서 등록되고 수개월 동안 혜택을 누렸지만 기사가 나가자마자 공단에서는 단순 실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날로 바로 이 피부양자 지위를 취소하였습니다. 건강보험 피부양자 제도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최대한 모든 국민이 의료보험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실질적인 건강보험을 필요로 하는가, 이것의 여부가 가장 이제 중점적인 것인데요. 피보험자, 아까 말씀드린 직장 가입자에 대해서 그 부양받는 사람이 얼마나 경제적으로 의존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들이 과연 공동생활을 영위하고 있는가, 이런 실질적인 요건들이 가장 이제 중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가 변화하면서 되게 다양한 가족의 형태가 나타나는데, 건강보험은 이 다양한 형태에서 나오는 모든 어떤 구성원들을 다 건강보험의 혜택을 누리게 해주고자 하는 목표로 계속해서 피부양자의 범위도 넓혀왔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성 배우자의 경우에는 법률혼을 한 배우자 이외에도 사실혼 배우자까지 아주 간단한 서류로 입증을 하는 경우에는 피부양자로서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대리하고 있는 원고 이 당사자분들은 동거 생활을 계속해서 해왔고 경제적으로 상호 부양하고 있으며 또 부부로서 윤리적, 도덕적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고 있는 부부입니다. 법적으로 이제 사실혼 배우자라고 했을 때 요구되는 것이 주관적으로 혼인의 의사를 갖고 있느냐, 또 객관적으로는 혼인의 실질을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두 가지 요건인데요. 이 당사자분들은 사실 두 가지 요건, 혼인의 의사, 혼인의 실질 모두 갖추었다고 볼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성 배우자라는 이유로 피부양자 지위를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 이것에 대해서 저희는 이번에 좀 바꿔보고자 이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동성 커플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피부양자 제도 이외에도 상속이라든지 경제적으로는 대출, 전세자금 혜택, 이런 신혼부부, 이성 신혼부부나 이성 배우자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에서 사실상 배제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피부양자 지위의 획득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권리에서 시작을 하였는데요. 이 구체적인 권리에서 시작해서 앞서 말한 모든 어떤 권리들을 하나하나 쟁취해가는 과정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송을 통해서 어떤 권리를 얻는다는 것, 이 과정은 사실 매우 힘든 과정입니다. 이렇게 큰 결심을 해주신 원고분들의 용기에 저희 대리인단도 용기를 얻어서 이 소송 잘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